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서 값을 선택했을 때 해당되는 데이터가 강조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필터 기능을 쓰는 방법도 있지만 이번 방법은 모든 데이터가 보여지는 상태로 선택한 부분만 강조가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업팀을 선택하게 되면 다른 데이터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 영업팀만 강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 품질팀을 선택하게 되면 다른 데이터는 그대로 남아있고 품질팀만 강조가 됩니다. 자, 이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데이터 범위를 선택을 합니다. 데이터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1에서 C25번까지 되겠네요. 데이터를 선택을 하고 상단에 보시면 홈에서 조건부 서식 그리고 새 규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선택을 하고 이제 여기에서 서식을 지정해야 됩니다. 가장 먼저 는을 입력하고 왼쪽 상단에 보시면 셀 범위에서 기준이 되는 셀 주소를 입력합니다. 지금은 부서를 기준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A1을 입력을 할 것입니다. 직접 여기에 A1을 입력을 해도 되고 셀을 선택해서 입력을 해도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절대 참조를 걸어야 되는데 행은 데이터 추출을 해야 하니 걸지 않고 열만 절대 참조로 걸어줍니다. 절대 참조를 걸어주는 방법은 F4를 누르시면 되고요. 지금은 모든 행과 열이 절대 참조로 걸려 있지만 F4를 누를 때마다 절대 참조가 되는 영역이 바뀝니다. 자, 열을 절대 참조해야 되니까 F4를 눌러서 열을 절대 참조하고요. 다시 는을 입력합니다. 추출하고자 하는 수식과 같은 조건을 만드는 셀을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자, 부서가 되겠죠. 자, 여기에 어떤 부서가 들어갈지 선택을 하게 되니까 이 2번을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는 절대 참조를 모두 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셀 강조를 해야 되니까 서식에 들어가서 셀을 어떻게 강조할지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저는 셀 채우기만 선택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글꼴에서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고요. 다시 한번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에 총무팀을 입력하게 되면 총무팀에 해당되는 셀만 강조가 되고, 영업팀을 입력하면 영업팀에 해당되는 셀만 강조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부서를 직접 입력하지 않고, 즉 데이터를 직접 입력을 하지 않고 드롭다운 바 선택을 해서 더욱 쉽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먼저 다른 셀에 데이터를 추출하고자 하는 목록을 모두 입력을 합니다. 원래 시트로 돌아와서 드롭다운 바를 위치하고 싶은 셀을 선택한 후에 엑셀 상단 메뉴바에서 데이터 탭을 선택을 하고 밑에 리본 메뉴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 창이 뜨게 되고 설정 탭에서 제한 대상의 목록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는 원본에 먼저 만들어 두었던 목록을 모두 선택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드롭다운 바가 생기고 이 화살표를 눌러주게 되면 선택했던, 지정했던, 먼저 입력했던 목록들이 모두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지 않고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원하는 셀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